수호의 성전 2-21 인피니티 마지막 공략이 될 것 같습니다. 제 나름대로 최대한 시간을 줄여보았고 여기서 뭘 더 시도하기엔 애매해서 티켓만 누적시키고 그만하려고 합니다. 다음 시즌 공략도 준비해야 하니까요. 아티팩트는 불꽃 30, 광채 30, 어둠 20, 번개 10을 찍어주시고 이후엔 어둠 30, 번개 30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난 시즌부터 티켓을 누적시켰었기 때문에 아티팩트가 여유가 있어서 냉기와 바람도 10씩 찍어줬습니다. 조합은 총 3개를 사용할 거고 1번 조합 보물은 무공비급, 호루라기, 시계입니다. 의적은 쿨 35 가깝게 피감 40 이상 세팅합니다. 각성각하는 쿨 35 가깝게 피감도 좀 챙겨주시는 게 안정적입니다. 라즈베리 섞어서 데미지도 좀 올려주시고요. 이터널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정은 올 라즈베리에 공격력, 쿨타임, 치명타 등 챙겨주시고 비스킷은 불피증 최대한 높아야 합니다. 담비는 쿨 35 가까이 공격력도 챙겨줍니다. 2번 조합 보물은 무공비급, 망토, 시계입니다. 휘낭은 쿨 25 이상, 피감 40 이상, 마탕 10강 이상입니다. 민초는 쿨 30 이상, 피감 45 이상, 마탕 10강 이상 해주면 좋습니다만 필수는 아닙니다. 10강 해주면 파티 생존율이 올라갑니다. 스파클링은 쿨 25 이상, 피감 50 이상, 마탕 최소 1강 이상입니다. 10강 해주면 파티 생존율이 높아집니다. 각성 퓨바는 쿨 15, 피감 50 이상입니다. 크렘은 토벌 세팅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공격속도 높게 세팅하시되 공격력도 뒤처지면 안됩니다. 3번 조합 보물은 무공비급, 호루라기, 시계입니다. 16웨이브 치명타 조합이기 때문에 치명타 100%를 계산하셔야 합니다. 호루라기 15%, 산호와 팝을 합쳐서 35%, 아라모드 10%, 트위즐 2stack 15%, 기본이랑 랜드마크 13%, 저는 냉기 아티팩트 10레벨이라서 5% 추가하면 과전류 쿠키들 기준으로 7%만 더 높이면 되는 수치입니다. 애플젤리나 애플타르트 하나씩만 섞어주면 되겠네요. 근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기존 세팅 건드리지 않는 식으로 갔습니다. 과전류 3인방은 기본은 라즈베리 세팅으로 하시고 애플젤리를 적절히 섞어주시면 됩니다. 비스킷은 전피증 최대한 높게 하고요. 파블과 산호도 쿨타임 30%는 챙겨주고 트위즐 2stack 제외한 치명타 생각해서 세팅해주면 딜 나름 잘 나옵니다. 물론 귀찮으면 쿨타임만 맞추시고요. 참고로 트위즐 마탕 10강은 해주셔야 합니다. 이제 웨이브마다 조금씩 코멘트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약간의 타이밍으로도 디버프가 안 걸려서 시간이 지체됩니다. 1챕터는 티켓을 돌려주니까 연습 많이 해보면서 감을 익히시는 게 좋습니다. 자동으로 하시고 속도는 1.5배속이 딱 좋습니다. 담비는 쿨타임 되는 대로 사용합니다. 첫 웨이브 이터널 예약 걸고 불정, 의적, 각성 다카 순으로 사용합니다.
이터널 예약 걸고 발동되면 약간의 텀을 두고 의적 사용하고 자동으로 각성다카 나가게 합니다. 그리고 수동으로 불정 눌러줍니다. 3웨이브도 마찬가지로 이터널, 의적, 각성다카, 불정 순으로 눌러줍니다. 왜 이런 방식으로 하냐면 이터널로 몬스터 디버프 및 홀딩을 걸고 약간의 텀을 두고 의적을 사용하는 이유는 너무 빨리 써버리면 후방 몬스터가 아직 보이지 않기 때문에 디버프가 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각성다카를 자동으로 나가게 두는 이유는 너무 빨리 써버리면 의적이 디버프를 거는 동안 몬스터가 각성다카 기술에 밀리면서 디버프가 온전히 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각성다카도 디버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갖 디버프를 걸고 마지막에 불정이 처리하는 순서인 겁니다. 1챕터 보스는 순서 상관없이 쿨 타임 되는 대로 다 누르시면 됩니다. speedrun은 보스를 빨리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반 웨이브를 빠르게 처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 번 시도하면서 1챕터 베스트 타임을 측정하고 2챕터로 넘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2챕터도 5에서 7웨이브는 똑같이 정석으로 갑니다. 가끔씩 1웨이브 때처럼 이터널, 불정, 의적, 각성다카 순으로 쓸 때가 있는데 불정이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미리 기술을 깔아두고 몬스터들 디버프를 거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쿨 타임을 약간이라도 아껴서 다음 웨이브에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7웨이브를 잡으면 2번 조합으로 바꾸고 스킬 되는 대로 사용합니다. 8웨이브 보스는 빛속성에 약하기 때문에 크렘을 메인으로 공속 조합 쓰는 게 제일 좋았습니다. 여기서 각성 퓨바 대신 산호도 써봤는데 물론 더 좋지만 20웨이브에서 버티질 못합니다. 8웨이브 이후 1번 조합으로 다시 바꾸고 이터널, 불정, 의적, 각닥 순으로 사용합니다. 10웨이브는 다시 이터널, 의적, 각닥 후에 불정을 사용합니다. 11웨이브는 자동을 푼 이유가 지금 쿠키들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이면 쿠키들이 스킬을 사용하는 타이밍이 어긋나기 때문에 자동을 풀고 몬스터와 가까워지고 쿠키들도 좀 모였을 때를 기다렸다가 사용합니다. 근데 이걸 노리다가 몬스터들한테 두드려 맞고 죽을 수도 있으니 숙달되고 쓰는 게 좋습니다. 12웨이브 악명 높은 그루터기 보스가 나오죠. 각성다카의 체력 회복 불가 디버프와 이터널의 체력 회복 감소 디버프를 때려 넣으면 비교적 쉽게 깰 수 있습니다. 보스 출현 전부터 때려 박을 수 있는 스킬은 다 때려 박으시고 스킬 되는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13웨이브는 이터널, 불정, 의적, 각닥 순으로 사용. 14웨이브는 쿨 타임 이슈로 각성다카, 이터널로 홀딩, 의적, 불정으로 마무리. 15웨이브도 각성다카, 이터널, 의적, 불정으로 마무리하고 3번 조합으로 변경합니다. 16웨이브 보스 전용 조합이고 쿨 타임 되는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잡은 후에 다시 1번 조합으로 변경하시고 17웨이브는 이터널, 불정, 의적, 각성다카 순으로 사용합니다. 18웨이브는 이터널, 의적, 각성다카 순으로 사용하고 불정으로 마무리. 19웨이브도 이터널, 의적, 각성다카 순으로 사용하고 불정을 사용합니다. 19웨이브는 오래 걸리니까 이후에 스킬 되는 대로 사용하고 쿠키 한 마리만 남기고 체력도 적을 때 2번 조합으로 바꿉니다. 크렘 1stack으로 처리할 정도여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20웨이브 보스 잡을 때 약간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타이밍을 맞춰서 20웨이브 보스와 몇 번 치고받고 싸우다 보면 클리어가 될 겁니다. 개인적으로 토벌 연구나 수호의 성전 speedrun은 진짜 쿠키런 킹덤 찐 고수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이해도도 높아야 하고 스펙도 받쳐줘야 합니다. 저도 아직 한참 멀었지만 나름대로 제 위치에서 재밌게 게임 즐기고 공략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모두들 기록 갱신하시길 바랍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